지금 전술을 상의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차피 뭐 전술 상담한다고 해서 될까요? 네. 일단 하겠습니다. <laughs> 저기는 전술보다는 약간 이제 <laughs> 놀고 있죠 그냥. 예. 왜 우철, 왜 우철 형님을 해탈하셨습니다. <laughs> 해탈하셨어요. <laughs> 전술이 의미, 전술 의미가 없어요. <laughs>
아, 우리 에이스 없잖아. 에이스 없어.
뒤에 뒤에. 와우.
아니야. 어, 야, 둘이서 뭐 하나 할 것 같은데? 아유 씨.
오! <laughs>
우리 거 아니야?
브이에이아르 해볼게요, 브이에이아르.
보니까 마지막 네 발 맞은 것 같아.
<laughs> 선생님! 회비 내셨어요? <laughs> 네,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거의 개깡패 수준이었는데 방금. 우리 건 줄 알았어요.
슛! 아, 까비. 디에스. 오! 이야! 마무리 어떻게 할 것인가?
야야야, 안 되겠으면 뒤로 빼라. 안 되겠으면 뒤로 빼라.
<laughs> 아, 야, 카메라가, 아! 어, 카메라가 못 잡아. 카메라 못 잡, 카메라 못 잡아, 카메라 못 잡아. <laughs> 그 와중에 회기를 반말했어. 얘 왜 이렇게 빠르니? <laughs>
나이스, 회길이 다시.
오! 미나미노! 와! <laughs> 아, 나이스, 나이스. 까비, 까비. 아, 근데 형 패스 좋았어. 회기를 잘못했어, 이거는.
그래, 회길이. 야, 나는 진짜 제대로 줬어.
예. 예.
회길이랑 공주를 띄운 거야.
나이스, 나이스. 패스 좋았어. 아, 좋다.
김동현 없다. 김동현 없다.
약간 가로채 느낌 있긴 한데, 일단은. 진행. 아, 트래핑 좋다. 아예 알맹이 좋다. 아우, 오, 나이스. 아, good. <laughs> 오늘도 난 big shot. S.
받으러 와야 돼, 받으러 와야 돼.
야! 나가라 와.
야.
야! 야, 때려!
와! 야! <laughs> 야! 야! 와, 이 세상 텐션이 아니다. <laughs> 야. 형, 형. 아, 나 안 좋아한다며 골 넣고.
아니, 내가 못 참았어.
<laughs> 아니.
참을 때 많이 넣어야 참을 수 있는 거야. 아, 됐다. 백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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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일아.
나이스 슈퍼맨. 와, 이거 너무 좋았는데, 와. 야, 이런 꿀 같은 어시스트를 다 말아먹는다고?
뭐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야? 야, 뒤로 빼, 뒤로 빼. 내가 두 개씩 때리게.
매우 다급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다. <laughs> 우철 형님 힘내십시오. <laughs> 우철 형님 힘내십시오. <laughs>
나와, 나와.
받으러 와야 돼, 받으러.
그치, 거기 봐, 멋있다. 어, 뭐야.
좋다야. 좋다야. 콜에 콜. 콜이 안 돼. 좋다. 아유.
가운데 있어요?
와, 이거 너무 좋아. 미쳤어. 아, 뭐야.
야, 용성이, 용성이. 내가 형규. 내가 형규. 용성이, 용성이.
아유, 좋아. 오!
괜찮아, 괜찮아. 아니, 기다려봐, 아파, 이 새끼야. 억지로 일으키지 마, 이 새끼야.
발 넣으면 안 돼, 발 넣으면 안 돼.
공 밟고 넘어졌어.
꺾일 뻔했어, 방금.
나 민이랑 아직 몸 한 번도 터치해본 적 없어. 민이가 나 살려줘.
이제 몸에 대화를 나누긴 해야죠, 근데.
그런 거 아니야?
아, 뭐야, 뭐야! 아!
다시 와줘. 헤이! 두 개. 나이스. 나이스. 내가 들어갈게. 들어와. 올라와, 개새끼들아.
이번에 바꿔줘야 되는데.
아!
야야야. 삼, 삼, 삼. 삼, 삼, 새끼들아.
아! 어, 나이스 비. 어, 나이스 비. 아우, 현경이 발에 잘 안 걸리네. 와, 야, 이거 뭐야? 와! 아, 이게 뭐야? 너무 아까워. 와, 방금 다 패, 패스 미쳤다, 방금 진짜.
뒤에. 가비, 가비. 나이스다. 나이스, 나이스. 야, 한 명 나가, 한 명 나가. 와.
됐다! 와.
선생님 빨리 들어와, 이 새끼야.
<laughs> 인성 문제 있어? <laughs>
야!
아!
넌 여기 신발끈을 묶고 있어? 다칠까봐. 응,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 야, 요한이 나가. 요한이 나가. 야, 새끼라.
오케이, 여기까지.
너는
전요한 출격.